대웅제약은 디앤디파마텍과 협약식을 갖고 경구용 펩타이드 단백질 의약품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두 회사가 다양한 펩타이드 단백질 경구제 의약품을 개발하기 위한 협력으로 의약품 후보 물질이 선정되면 디앤디파마텍이 제형을 제작하고 대웅제약이 고형화 및 GMP를 생산하며 디앤디파마텍은 미국과 유럽에서, 대웅제약은 그 외 전 세계 지역에서 임상개발과 상업화를 진행하는 등 여러 가지 협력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펩타이드 단백질 의약품은 생체 기능을 촉진하는 높은 효과가 있지만 위장에서 소화효소로 인해 성분이 분해돼 버리는 한계로 인해 경구제로의 개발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디앤디파마텍의 독자적인 경구화 제제 기술을 통해 경구용 의약품의 전주기 개발이 매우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웅제약은 임상에서 상업화까지 이르는 의약품 전주기 역량에 디앤디파마텍의 경구화 제제 기술을 더해 펩타이드 단백질 성분을 기반으로 한 혁신 의약품을 탄생시킨다는 계획이라고 밝히고 디앤디파마텍과 함께 다양한 혁신 글로벌 경구용 의약품이 탄생할 수 있도록 상호 협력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